선불교의 대표자 지눌 스님에 대하여 지눌 스님의 저서 권수정 해결사문, 수심결, 원돈성불론을 중심으로 선불교를 설명하겠습니다. 지눌 스님은 권수정 해결사문을 통해 선불교에 대한 새로운 접근법을 제시합니다. 그는 이 글에서 선적 깨달음과 법을 수행하는 것을 결합하여 모든 수행자가 깨달음을 얻을 수 있도록 격려합니다. 지눌 스님은 선수행과 정행도덕적 실천이 서로 분리되지 않으며 상호 보완적임을 강조합니다. 또한 지눌 스님의 다른 저작인 수심결에서는 수행하는 마음이라는 주제에 초점을 맞춥니다. 이 책에서 지눌 스님은 자신의 생각과 마음가짐이 수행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주장하며 맑은 마음, 즉 청정심이 해탈에 이르는 길임을 강조합니다. 마지막으로 스님의 원돈성불론은 한국 선불교의 중심 사상 중 하나인 일심성불을 개진합니다. 지눌 스님은 모든 존재들이 본래적으로 부처의 본성을 가지고 있으며 실천을 통해 이 본성을 깨닫는 것이 성불의 길이라 설명합니다. 여기서 일심은 하나의 마음, 즉 모든 것을 포괄하는 근본 마음을 말합니다. 이 세 저서를 통해 지눌 스님은 선수행의 일상화, 마음을 중시하는 수행, 모든 존재의 본래적 깨달음 가능성이라는 선불교의 주요 원리를 설파했습니다.